세린, 트레오닌, 그리고 티로신 또는 타이로신이라고 발음하죠. 이십일 번 이제 어, 아미노산 중에 전하를 띠는 것이 있는데, 물론 이렇게 전하를 띈다는 것은 지금 알기를 이해하는 겁니다. 알기. 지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은 전부 알기 가지고 나누는 거죠. 물론 이십삼 번, 이십사 번까지 다 마찬가지. 그래서 산성을 띠는 것은 산성을 띠는, 즉 산성 아미노산은 산자로 끝나는 두 가지, 아스파르트산, 글루탐산. 그리고 그럼 어, 산의 정의는 수소이온을 내놓는다. 수소이온을 내놨으니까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를 내놨으니까 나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겠죠. 이건 이해하셔야 되고, 이십이 번 알기가 염기성을 띈다. 리아히. 아까 십구 번에서 아히에다가 리 붙여서 리아히, 리신, 아르기닌, 히스티딘. 그래서 어, 수소이온을 받고 수소이온을 받고 플러스 전하를 띈다. 이십삼 번 극성 아미노산 중 어, 그러니까 벤젠고리를 육각형 고리에 벤젠고리를 갖는 아미노산이 세 가지가 있는데 타이로신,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그 중에서 극성은 타이로신. 페닐알라닌은 무극성인데, 그러니까 이십사 번부터 보면 페닐알라닌과 트립토판. 그럼 페닐알라닌에다가 거기 벤젠고리에다가 수산기 붙이면 그것이 타이로신이죠. 어, 그래서 오에이치기 있으면 극성. 그래서 이십삼 번은 타이로신, 이십사 번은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이십오 번 대부분의 생물체에서 활성을 보이는 것은 L아미노산이죠. 그래서 생체 내에는 대부분 L아미노산이 발견됩니다. 이십육 번 그게 좀 잘못되어 있어요. 어, 물론 이제 정답은 맞게 되어 있는데 변, 단백질이 변성된다는 얘기는 구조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특히 수소 결합이 끊어지는 겁니다. 그럼 수소 결합이 끊어지면, 물론 때에 따라서 이온 결합이 끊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주로 수소 결합, 특히 고온의 열에 의해서 단백질이 변성된다는 얘기는 수소 결합이 끊어진다. 그럼 수소 결합이 끊어지니까 모양이 달라지겠죠? 즉 구조가. 그러니까 기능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이십칠 번 변성된 단백질은 원래대로 회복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죠. 그러나 고온의 열에 의해서 변성된 단백질은 회복되기가 어렵다. 이십팔 번 단백질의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고온의 열, 즉 온도, 그리고 피에이치, 그리고 염의 농도. 이런 환경 조건이 변하면 풀어지고 원래의 구조를 잃게 되는데, 그래서 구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생물학적 활성을 잃게 된다. 이십구 번 새롭게 합성된 폴리펩티드가 자발적으로 접히는 동안 폴리펩티드가 세포질 환경의 악영향으로부터 분리되도록 하는 단백질 이름은 샤페로닌 또는 샤페론 단백질. 덥죠? 덥지.
에어컨 좀 온도 좀 낮춰달라고 합시다. 제가 가서 덥대요 그래. 자, 삼십 번 조심하셔야 됩니다. 단백질의 어, 조심할 거 아니고 단백질의 일 차 구조는 아미노산의 종류와 배열 순서죠. 그러니까 폴리펩티드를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서열, 서열이 바로 종류와 배열 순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고, 그런데 그 아미노산 서열을 결정짓는